안녕하세요. 졸업생 대표로 여러분 앞에 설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리고 UST 졸업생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도 교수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UST 학우분들께 그동안 고생한 만큼의 결실이 언젠가 반드시 꼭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지금 당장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곧 바로 다른 연구들을 끊임없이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분명 그 노력에 대한 결실이 반드시 나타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후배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은 실험을 하다 보면 잘 될 때도 있지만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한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많을 것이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그 문제들을 직면하여 꼭 해결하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쉽지 않겠지만 돌이켜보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힘들었지만 연구적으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UST는 다양한 연구 경험을 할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국가연구소에서 대학원 생활을 할 수 있다는 UST의 장점은 일상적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 이외에도 본인이 관심 있는 연구에 대하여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또한 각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연구시설과 장비를 직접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대학원생에게 굉장히 큰 기회일 것입니다. 이러한 UST의 장점을 잘 활용하시면 공부와 연구활동을 효율적으로 병행하시면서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학위 과정 동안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실행과 협업이었습니다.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를 실행에 옮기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연구자 개인의 역량을 높이고 활발한 연구활동을 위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다른 연구자분들과의 협업은 다양한 연구 주제들에 대하여 새로운 시각에서 접근할 수 있어 신선하고 흥미로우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저의 경우 금속 오염원 추적을 위하여 현장에서 팀원들과 함께 밤새 도로먼지를 샘플링하고 강우시료 채취를 위해 비가 오기 전부터 비가 그칠 때까지 현장에서 대기하며 샘플링했던 것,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이사부호라는 종합과학조사선을 타고 인도양, 태평양, 동해 등으로 탐사를 떠나 많은 연구자분들과 협업했던 값진 경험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학위 과정 동안 때로는 힘들기도 했었지만 동료분들과 함께하는 학우분들이 있어 의지가 되었고 또한 서로를 응원해주고 격려해주었기 때문에 결국 학위 과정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흥미롭게 생각하는 연구 주제들에 대하여 함께 관심을 가져주시고 보완할 부분들에 대한 논의와 그 연구들이 실현 가능하도록 도와주신 저희 지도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덕분에 학위 과정 동안 다양한 연구 주제들에 대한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UST 졸업생 여러분들, 졸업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합니다. 더 멀리 나아가시고 꾸준히 정진하셔서 모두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두려워 마시고 도전하시고 성취하셔서 각자의 분야에서 반드시 존경할 수 있는 과학자, 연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